음. 자, 제가 방금 드라이버랑 아이언 두 가지를 다 똑같이 쳤는데 드라이버가 아이언에 비해서 안 맞으시는 분들은 항상 다 이렇게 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기울기만 좀 바꿔준다면 세게 안 쳐도 훨씬 더 방향이랑 거리가 좋아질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오늘의 주제는 드라이버의 거리와 방향성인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어, 나는 아이언은 거리가 좀 많이 나가는데 드라이버는 거리가 안 나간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뭔가 아이언은 어, 이제 좀 아이언 난 잘 맞아, 휘둘러지는 느낌도 있고 흔히 말하는 약간 터는 느낌도 있고 어, 근데 드라이버는 희한하게 던져지고 뿌려지고 털리는 느낌이 없다, 막 답답해서 막 땡겨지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 진짜 바로 해결되니까 어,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립니다. 드라이버는 진짜 단순하게 이 회전 방향만 바꾸면 돼요. 네, 어떻게 바꿀 거냐? 막 어렵게 백스윙 때 이렇게 회전하세요, 뭐 다운스윙 때 옆구리로 넣으세요 막 할 필요 없이 어드레스 때 우리가 기울기를 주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 기울기를 줘요. 어, 기울기를 주고 어드레스를 하는데 기울기만 주고 바로 공을 쳐버려요. 거, 여기서 되게 큰 오류가 나오는 게 뭐냐면, 우리가 기-, 드라이버 기울기를 주는 이유는 어쨌든 이 옆쪽 공간에서 올려치기 위해서잖아요. 그쵸? 많이 기울이면 많이 기울일수록 이렇게 올라가면서 맞을 수 있게 된다는 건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기울기를 줬으면 그 기울기대로 회전을 해줘야 돼요. 뭐 예를 들어 기울기 안 주면 우리 이렇게 회전하죠. 반대로 우리가 왼쪽으로 이렇게 만약에 치우쳐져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정면 영상에서 봤을 때 우리 어떻게 회전돼요? 뒤집어지죠. 그러면 다운스윙 때 엎어지죠. 반대로 여기서 우리가 반대로 오른쪽으로 기울이게 되면 이 상태로 회전하면 우리 이런 회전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기울여 놓고 기울기 무시한 상태로 이렇게 회전해서 그래요. 어, 뒤집으면서 이렇게. 그래서 기울기를 유지한 상태로만 회전하자. 기울기대로. 이렇게 회전하면 돼요. 약간 느낌이 이런 느낌. 어, 아이언은 똑바로 서니까 바로 옆으로, 드라이버는 기울이니까 이대로 기울인 상태로 회전. 그러면 우리가 드라이버 막 옆구리를 쑤셔 넣어서 옆에서 때려야 된다, 올려쳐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기울기를 만들어 놓고 그 상태로 회전을 잘해주면 우리 옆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게 돼요. 네. 옆으로만 들어올 수 있다 하면 예를 들어서 스탠스 줄여놓고 내가 백스윙을 많이 안 가도 기울인 상태로 백스윙을 가준다면 이만큼만 들어도 어, 이렇게 좀 세게 털 수 있게 되는 거. 그래서 댓글에도 보면은 아, 프로님 뭐 아이언은 잘 털리는데 드라이버가 안 털려요 하시는 분들이 거의 다 이 기울기 자꾸 무시하고 쳐서 그래요. 그래서 자꾸 막 기울기 만들려고 하면 또 뒤집어 까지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 기울기를, 그래서 이 느낌이 잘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만큼 기울여 봐요. 그러면 처음에 와, 이게 무슨 어드레스야 하실 수 있겠지만 어, 이 상태에서 회전을 해봐요 한번. 그러면 우리가 뒤집어지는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 옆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되고 조금의 뒷땅은 나올 수 있어요. 왜냐? 내가 자꾸 뒤집어서 이렇게 올려놓고 기울기를 무시한 상태로 올려놓고 엎어쳐서 약간 바로 위로 들었다가 앞쪽에서 좀 찍어치다 보니까 옆면에서 들어와서 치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타점도 안 맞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지면이랑 낮아진 느낌이 들어서 어, 거부감이 들고 막 뒷땅 날 것 같고 그럴 수 있지만, 기울여 놓고 툭툭 한번 그 기울기대로만 유지하고 공 쳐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되면은 드라이버가 뿌려지는 느낌이 진짜 제대로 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내가 이렇게 기울여 놓고 백스윙을 했는데 공이 막 계속 뒷땅 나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팔에 힘 빼세요. 들어가 있는 상태로 때리면 다 뒤에 맞고, 힘이 풀려 있으면 이 기울기 줘도 이렇게 안으로 옆구리로 들어와서 lagging이 좀 생기기 때문에 어, 뒷땅이 절대 나올 수가 없게 됩니다. 기울기 유지하면서 막 이렇게 들면 힘 주면서 공 아예 안 맞아요. 그래서 막 아, 이 로테이션 잘 안 돼, 털리는 게 잘 안 돼를 너무 또 억지로 하지 마시고, 드라이버가 만약에 안 털린다 하면 기울기 주고 무작정 이렇게 쳐보세요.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그래서 아이언과 드라이버를 이렇게 나누기만 한다면 아이언도 잘 맞고 드라이버도 잘 맞고가 될 수 있고, 그러면 분명히 이 질문 나올 거예요. 어, 그러면 프로님 롱아이언이랑 유틸리티랑 우드 같은 경우는 또 어드레스 어떻게 하나요? 회전 어떻게 하나요? 이러는데 기울기를 아이언 칠 번 아이언보다 조금만 더 주세요. 조금만. 너무 많이 주면 뒷땅 날 거고요. 너무 안 주면 위에서 아래로 또 내려 찍으니까 너무 찍어치게 될 거고. 그래서 내가 올려친다 내려친다는 내 기울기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회전이 됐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아이언 내려칠 거고 드라이버 올려칠 거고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들 진짜 십 년이 지나도 아이언과 드라이버 둘 중에 하나는 안 맞는다는 거. 슬라이스가 어마어마하게 난다, 막 뽕샷이 나고 어, 나는 계속 막 찍혀 맞아서 막 이런 막 out-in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스탠스 좁혀놓고 기울기 많이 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계속 쳐보세요. 기울기 유지, 유지, 유지. 그러면 절대로 슬라이스가 안 나고 어, 이 맞는 맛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어, 이렇게 훅도 안 날 거니까 한번 여러분들 연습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평생 기울여서 칠 거냐? No. 이제 이렇게 기울여 놓고 치다 보면 점점 왼쪽으로 많이 돌아요. 제가 지금 치는 것처럼. 그러면 그때부터 기울기를 조금 조금씩 없애줘요. 덜 하는 거죠. 왜냐? 덜 해도 이제 회전이 우리가 드라이버가 이쪽으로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이 방향이 아니라. 그래서 점점 훅이 난다 하면 기울기를 이만큼 처음에 줬던 걸 조금씩 덜 줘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님들께서 기울기를 많이 안 주는 거예요. 안 줘도 뒤집어지는 회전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기울기 유지한 상태로 계속 회전하다 보면 나중에 기울기 많이 안 줘도 옆으로 회전을 잘 할 수 있게 되니까 꼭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